구독과 좋아요 꾹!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부니부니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오랜만에 발라이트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져주신 덕분에 발라이트가 삼십 회차가 됐습니다. 발라이트를 시작한 지가 이 년 정도 됐나? 어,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많이 도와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져주신 덕분에 또 오래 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발라이트는 버끼단 여러분이 보내주신 다양한 클립들을 제가 시청하면서 그중 인상적인 클립을 선정하는 컨텐츠입니다. 발라이트는 게이머를 위한 게이머에 의한 게이밍 기어 브랜드 레이저와 듣는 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이 행복했으면 하는 이어폰 브랜드 이어락과 함께합니다. 시청한 클립들 중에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일, 이, 삼 등 클립을 뽑아서 매 회마다 다양한 게이밍 장비를 상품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일 등은 레이저 헌츠맨 브이쓰리 프로 티케이엘 키보드, 이 등은 레이저 데스애더 브이쓰리 유선 마우스, 삼 등은 이어락 지나인 엠케이쓰리 게이밍 이어폰을 드립니다. 발라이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버니버니 팬카페를 가입하셔서 컨텐츠 그룹에 있는 발라이트 게시판에 양식에 맞게 여러분의 클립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또 오늘은 어떤 분이 헌츠맨 브이쓰리 프로 텐키리스 키보드를 가져갈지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입니다. 삼 개월 만에 복귀하자마자 한 건 했습니다. 초일자십니다. 삼 개월 만에 한 건을 했다고? 복귀했는데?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B.
호! 이야, 잘한다. 이분 내가 볼 때 구칠이 방송을 되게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구칠이 전용샷 나왔죠? 디디알이라고는 하는데 어, 잘 봤습니다. 서정민 님이 보내주신 양각 상대법.
Last player standing.
오!
와, 개뽀록.
어? 아니, 마지막에 초치는 거 누구야 이거. 심지어 여기 십일 대 십에서 중요한 라운드 따줬네. 야, 이것도 이제 구칠이의 디디알샷 그게 나왔네요. 네, 잘하는 클립들이 많네요. 뭔가 시작부터. 안디님이 보내주신 챔버 그 잡채. 아, 잡채 개 먹고 싶다. 전에다가 그냥 동그랑땡 싹 구워가지고.
이쪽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
오야 오야 오호호. 근데 이제 체임버님이 아셔야 될 게 그 옆에 있던 레이나 씨가 이제 길막을 존나 당하셔가지고 이게 <laughs> 그냥 적한테 갈려버리셨어요. 예. 여기, 여기서부터 아, 이거 잘했다. 상대도 잘한 게 그냥 이제 답이니까 서로 이제 트레이드 보려고 같이 나간 건데 그걸 이제 헤드헌터 두 발로 그냥 정리를. 레이나의 점프가 나를 말리게 한 이유. 골드 이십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응?
이게 운이 진짜 없으시다. 맞고 죽는 건데. 상대가 반성하게 되는 샷. 플래티넘 이십니다. 오? 예? 와, 아니 지리는데? 아니 잠깐만, 이분 티어 어디라고? 아니 플레 이래. 미쳤나봐. 여기서 보였어. 보였는데 이거를 아니 가면서 썼네. 야, 진짜 레전드 플릭인데? 감자님이 보내주신 물음표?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예? 와, 와, 뭐야?
What the fuck?
와, 핵이야? 아니 뭐야 이거? 삼백 원 다이아십니다. 삼백 원? 제목으로는 좀 추측하기 어려운데 한번 보도록 합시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심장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삼백 원으로 만들어진 약간 스노우볼 약간 이런 거였구나. 와, 근데 이게 근데 와, 피 일이야. 어, 근데 오멘샷 레전드. <laughs> 와, 오멘샷 진짜 개레전드. 이 남자는 개보다 빠릅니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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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려가죠?
뭐야? 아이씨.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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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내려가죠?
아이 뭘 왜 내려가줘야. 자기가 점프 누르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앞으로 가졌어. <laughs> 와, 심지어 바닥으로 떨어졌어. 상대 시점이 진짜 존나 웃겼을 듯 리얼. 우디르급 태세전환 골드 이십니다.
함정이 파괴됐다.
아니 사이퍼야 뭐하냐고! 잘했네. 아 미안해.
아우 잼민이 진짜.
사이퍼 강하다. 사이퍼 강하다. 나이스. 아까 말한 거 미안해.
어, 한마디도 안 하네. 야, 착하다. 나였으면 근데 조금 짜증났을 듯? 존나 개크랙 봐가지고 앞에서 다 잡아줬는데.
아니 사이퍼야 뭐하냐고!
아이고 우리 아가 게임의 진심이구나. 영웅과 트롤을 오가는 자 초월자 이십니다.
눈가시면.
아, 오퍼, 오퍼, 오퍼 뒤에, 오른쪽, 예컨디, 아, 로컨디, 어.
상대할 가치도
잠깐만. 어,
와, 잘해놓고. 아, 내가 봤을 때 이거는 그냥 애초에 먹어줄 생각이 없었어.
아, 어, 로컨디.
같이 디스코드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오퍼 쓰는 사람이 킬을 못한 듯 구 라운드 동안.
야.
자 얘들아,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그림자가 간다.
야 얘들아, 씨티 하나 있어. 이거 더블 peek 하자. 얘들아 triple peek triple peek. 하나 둘 셋. <laughs> 응 일자. <laughs> 너무 귀엽네. 아, 잘 봤습니다.
상대팀의 역전 의지를 꺾어버리는 일 대 오 클러치 초월자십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와,
와. 야, 레이나 백삼십.
야, 야! 방금 거는 조금 인정이를 드리고 싶은 게 이게 상대가 긴총 라운드였고 일 대 오 상황에서 초월자신데 이런 퍼포먼스를 낸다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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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이거 캐러니가 제트 할 때 느낌인데? 카로니가 제트 할 때 이제 어떠냐면 살짝 살짝 모자라요. 엔트리 감속이 없는 제트인데 샷이 존나 좋아가지고 잘해 보이는 진짜 그런 스타일. 일 대 오 초월자십니다. 오야 moving moving. Oh my god. 야 진짜 잘한다 이 사람. Moving이 되게 좋네. 여기서 봐봐 디테일. 쏘고 움직여, 왼쪽으로 움직이는 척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와 대박 사건. 미친놈 인정.
신스킨으로 존나 지리는 일 대오 슈퍼 울트라 짱 멋진 에이스.
이게 클립이 조금 오래돼서 당시에 녹터넘 스킨이 신스킨이었다고 합니다.
어.
개코 개피. 개코.
Oh my god. 오 오요!
야, 백이십, 백이십, 백이십. 반한 듯.
야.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마무리. 이거 진짜 잘 안 나오는데. 와. 와, 근데 여기서 진짜 잘했다.
개코 개피. 개코.
와.
적군이 한
와. 와, 잘했다. 다섯 번 봐도 이해 안 되는 샷. 다섯 번을 봐도 이해가 안 된대. 잠깐만, 그거 얼마나 잘 쓴 거야? 한번 기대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이다.
어, 어?
Dangerous 이.
아니야, 이거 원래 이랬어.
잠깐만, 다섯 번을 봐도 진짜 이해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잘한다.
잠깐만.
마이다.
뭐야?
네.
잠깐만, 다시.
마이다.
뭐야? 언더가 죽은 건가? 아, 근데 이거 그거다. 내가 볼 때 지금 안 보이는데 여기 막혔다. 여기. 여기. 자, 여러분들 빨간 약 드실 준비.
자, 쐈어. 아니 잠깐만, 이 한 발이 어디로 간 거야? 발이 언제 터지는지를 캐치하면 되겠다, 그치? 그래, 여기 쐈잖아. 어디 쏜 거야? 알려줘 제발. 이거 못 찾겠다. 이거 클립 보내주신 분 알려주세요. 진짜 저 찝찝해서 잠 못 잡니다 진짜로. 제트 슈퍼점프 하는 법. 아 근데 이거 살짝 애매한 게 이거 만약에 내가 쇼츠에서 많이 봤던 거면은 조금 실망스러울지도? 와, 야 뭐야? 야 슈퍼점프가 이거였어? 야 이게 이만큼 날아갈 수가 있구나. 애들 왜 낙사를 안 하지? <laughs> 졸라 어이없겠다. 세 번의 슬라이딩과 여섯 발이 만들어낸 영상.
그 어, 뭐야? 음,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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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요이, 요이, 여.
오, 진짜 너무 역겹다. 그러니까 이게 하는 사람은 되게 행복해. 이때가 이제 슬라이 두 개인 시절인데 이때 진짜 네온 잡기 개빡이긴 했어. 근데 이게 님들 그거 알아? 네온을 안 해본 사람들은 이거에 되게 놀란다? 근데 막상 하는 사람은 별 감흥 없음. 너무 많이 해서. 그저 웃지요. 플래티넘 이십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잠깐만, 야, 상대 제트 근데 존나 웃긴 게 범죄 저질러 놓고 경찰 오니까 어? 저 아닌데요? 이러고 <laughs> 세 발을 쐈는데 <laughs> 잠수인 척하는 거야 뭐야. <laughs> 가만히 있어. 모두가 웃어버린 레전드 수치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왑, 왑.
조심해라. 괴물 간다.
<laughs> 이렇게 해서 모든 클립을 한 받고 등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도 치열하군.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자, 삼 등은 그저 웃지요 클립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어락 지나인 엠케이 쓰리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 등은 바로바로 상대가 반성하게 되는 샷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데스에더 유선 마우스 가져가시게 되셨습니다. 자, 대망의 일 위는 바로바로 다섯 번 봐도 이해 안 되는 샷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레이저 헌츠맨 브이쓰리 프로 tenkeyless 키보드 가져가시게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발라이트 삼십 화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발라이트가 백 회가 됐을 때는 뭔가 좀 특별한 걸 해보고 싶어. 우리 집으로 연예인분들을 한번 초대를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같이 저희 집에서 한번 녹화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버바링!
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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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미.